안녕하세요, WALKY입니다. 내 인생 백 대 음반 여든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음반은 바로 김범수 오집입니다. 최고의 보컬리스트 중 한 명이자 보컬의 교과서죠. 이 음반은 발라드뿐 아니라 감성 충만한 알앤비도 섭렵한 작품입니다. 각 장르에 충실한 다채로운 보컬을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신곡과 함께 기존의 히트곡들도 수록했습니다. 김범수의 역량과 커리어를 가장 잘 담아낸 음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추천 트랙입니다. 첫 번째는 바로 Like입니다. 블루스와 펑크를 절묘하게 조합한 곡인데요. 신나는 드럼과 금관악기 연주가 마음을 들뜨게 합니다. 다른 것에 얽매이지 말고 좋아하는 것을 하면서 즐겁게 살라는 노래입니다. 소울 충만한 김범수의 보컬이 일품이죠. 일렉 기타 연주 또한 정말 강렬합니다. 다음은 오아시스입니다. 미디엄 템포 곡입니다. 인생에 대한 고찰이 담긴 가사가 의미심장합니다. 지금의 자신에겐 그 무엇도 위로가 될 수 없다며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찾아 나선다고 하죠. 잔잔하게 부르면서도 적절하게 기교를 섞어내는 보컬이 일품입니다. 후반부엔 가창력이 폭발합니다. 다음은 파인입니다. 재즈풍의 편곡이 참 편안하고 듣기 좋습니다. 피아노 연주가 감미롭습니다. 잔잔한 보컬은 분위기에 절묘하게 녹아듭니다. 후반부에 나오는 풍성한 현악기와 부드러운 블루스 기타 연주, 그리고 절정의 기교와 고음이 압권입니다. 다음은 하루입니다. 애절한 분위기의 미디엄 템포 곡이죠. 기타 선율이 정말 구슬픕니다. 후렴구의 멜로디와 가사, 그리고 절절한 보컬이 심금을 울립니다. 사랑이 날 또 아프게 해요. 사랑이 날 또 울게 하네요. 그렇게 사랑했던 추억마저 잊어달라며 사랑은 잔인하게 떠나가네요. 현악기 연주가 분위기를 고조하고 절정에서 가창력이 폭발합니다. 다음은 보고 싶다입니다. 불후의 발라드 명곡이자 김범수 최대의 히트곡이죠. 너무도 유명한 가사를 보겠습니다. 아무리 기다려도 난 못 가. 바보처럼 울고 있는 너의 곁에. 상처만 주는 나를 왜 모르고 기다리니 떠나가란 말이야. 보고 싶다, 보고 싶다. 이런 내가 미워질 만큼. 울고 싶다. 내게 무릎 꿇고 모두 없던 일이 될 수 있다면.
미칠 듯 사랑했던 기억이 추억들이 너를 찾고 있지만 더 이상 사랑이란 변명에 너를 가둘 순 없어. 이러면 안 되지만 죽을 만큼 보고 싶다. 절절한 목소리로 부르는 보고 싶다, 보고 싶다는 애가 끈입니다. 이 절의 믿고 싶다, 옳은 길이라고, 너를 위해 떠나야만 한다고 라는 가사는 눈물을 쏟게 합니다. 후렴구 마지막의 죽을 만큼 보고 싶다 에서 나오는 가성이 일품입니다. 킬링 트랙입니다. 바로 위로입니다. 김범수가 직접 작사한 곡이죠. 희망과 위로 그리고 자연의 요소들을 가득 담아낸 가사가 참 아름답고 멋집니다. 흘러가는 구름 사이로 저 흐르는 강물 사이로 너를 안고 있는 지난날의 추억들을 독한 흔적들을 보내주려 해 내 어둠이 걷히는 날까지. 하늘 태양의 뜨거움보다 바다 그 넓은 찬란함보다 내게 더욱 강한 그림이 되었네. 햇살 너머 깊은 물결 너머 오늘의 새로운 하루 저기 죽어가는 꽃을 일으키리라. 나 소망이 되리라. 깊은 위로가 되리라. 내게. 본인이 가사를 썼기에 더욱 감정을 잘 표현할 수 있었고 그래서 목소리가 더욱 진실하게 들려옵니다. 음색이 특히 더 빛나죠. 간주에 나오는 애드리브와 고음이 일품입니다. 마지막 후렴구에서 키가 올라가고 보컬과 연주 사운드가 폭발하는 부분이 압권입니다. 잔잔하고도 강렬하게 울리는 희망의 노래 위로였습니다. 여기까지 김범수 오집이었습니다. 꼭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도 좋은 음반 이야기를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